안녕하세요. 인생이라는 길고 긴 마라톤에서 이제 막 반환점을 돌아 보너스 트랙을 달리고 있는 사람입니다. 젊었을 때는 말이죠. 제 몸이 마치 최신형 슈퍼카 같았어요. 밤을 새워도 끄떡없고 웬만한 일에는 흠집 하나 나지 않는 그야말로 쌩쌩한 명품이었죠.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이 명품 슈퍼카의 경고등이 하나둘씩 들어오기 시작하더라고요. 처음엔 어 기름 떨어졌나? 하고 대수롭지 않게 넘겼는데 이젠 뭐 계기판 전체가 번쩍이는 크리스마스트리가 되어버렸습니다. 네, 맞아요. 제 몸 사용 설명서의 보증기간, 즉 AS 기간이 깔끔하게 만료되었다는 신호죠. 여러분 혹시 몸의 배신이라는 말을 아시나요? 내가 평생을 믿고 의지했던 내 팔다리와 눈, 코, 입 그리고 가장 믿었던 머리가 어느 날 갑자기 이제 우리 파업합니다 선언하고 제멋대로 움직이기 시작하는 그야말로 황당무계한 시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시즌의 가장 큰 특징은요, 어제의 내가 오늘의 나를 전혀 예측할 수 없다는 겁니다. 마치 매일 아침 새로운 캐릭터로 리셋되는 게임 같아요. 어제는 멀쩡히 기억하던 옆집 총각 이름이 오늘은 가물가물하고 분명히 손에 들고 있던 안경이 뜬금없이 김치냉장고 안에서 발견되는 그런 스릴과 서스펜스가 넘치는 일상이죠. 가장 먼저 반기를 든 건 제 기억력이었습니다. 저희 집에는 버뮤다 삼각지대라고 불리는 미스터리한 공간이 몇 군데 있어요. 소파 틈, 냉장고 야채칸, 그리고 현관문 앞 신발장 위. 이곳에만 들어가면 온갖 물건들이 감쪽같이 사라집니다. 특히 제 리모컨과 안경 그리고 차 키는 이 구역의 단골 실종객들이죠. 하루는 온 가족이 드라마를 보려고 모였는데 티비 리모컨이 보이지 않는 겁니다. 아들 녀석은 저를 의심의 눈초리로 쳐다보고 며느리는 애써 태연한 척 소파 쿠션을 들춰보고 저는 속으로 아이고 또 나구나 싶으면서도 겉으로는 내가 마지막에 저기 뒀는데 라며 목소리를 높였죠. 그렇게 삼십 분간의 수색 작전이 펼쳐졌습니다. 온 집안을 샅샅이 뒤지고 서로를 향한 불신이 싹틀 무렵 목이 말라 냉장고를 연 제 눈에 들어온 건 두부 옆에 가지런히 누워있는 티비 리모컨이었습니다. 아마 저는 두부를 꺼내려다 무의식 중에 리모컨을 그 자리에 모셔둔 모양입니다. 그 차가운 리모컨을 손에 쥐는데 어찌나 서늘하고 민망하던지. 가족들은 배를 잡고 웃고 저는 그날 이후로 리모컨은 차가운 것을 좋아한다는 명언을 남기게 됐죠. 기억력만 말썽이면 그나마 다행이죠. 눈까지 합세해서 저를 골탕 먹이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스스로 눈썰미 하나는 끝내준다고 자부하며 살아왔어요. 멀리서 걸어오는 사람 실루엣만 봐도 누군지 척척 알아맞히는 게 제 개인기였죠. 그날도 그랬습니다. 아파트 엘리베이터를 기다리는데 저 멀리서 익숙한 실루엣이 걸어오는 겁니다.
영락없는 제 아들이었어요. 머리 스타일도 비슷하고 어깨 딱 벌어진 체격도 그렇고. 저는 너무 반가운 마음에 엘리베이터 문이 열리자마자 녀석의 등짝을 힘껏 후려치며 말했죠. 이놈의 자식아. 밥은 먹고 다니냐? 어제 엄마가 해준 김치찌개는 다 먹었고? 그리고 너 그 머리는 또 뭐냐? 파마가 너무 뽀글뽀글하잖니. 제 속사포 같은 잔소리가 끝나기도 전에 등짝을 맞은 청년이 고개를 돌리는데 세상에. 제 아들이 아니라 얼마 전 윗집으로 이사온 온몸에 용 그림을 그리고 다니는 청년이었습니다. 그 청년의 동공이 지진을 일으키는 걸 보면서 제 머릿속은 하얗게 비어버렸습니다. 아, 잘못 짚었구나. 아니, 잘못 쳤구나. 저는 어색하게 웃으며 아이고 총각. 내가 우리 아들인 줄 알고 등짝이 참 실하네. 허. 라며 수습하려 했지만 이미 엎질러진 물이었죠. 그날 이후로 엘리베이터에서 그 청년을 마주칠 때마다 저는 자동으로 고개를 숙이는 죄인이 된답니다. 진짜 제 아들은 그날 저녁에 들어오면서 그러더군요. 어머니, 윗집 형님이 어머니를 찾던데요. 자기 등짝에 불도장 찍은 사람이 누구냐고. 여러분, 이야기가 너무 우울하게 들리시나요? 천만에요. 이건 시작에 불과합니다. 제 몸과 두뇌가 힘을 합쳐버리는 이 기상천외한 코미디는 이제 막 일막이 끝났을 뿐이니까요. 진짜 블록버스터급 해프닝은 지금부터 시작됩니다. 이제는 제 혀와 손이 연합해서 저를 배신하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요리에 꽤나 자부심이 있었어요. 눈대중으로 툭툭 넣어도 기가 막힌 맛을 내는 소위 손맛이라는 게 있었죠. 그런데 요즘 제 손은 저울 없이 요리하는 법을 잊어버린 것 같습니다. 며느리 생일이라 오랜만에 갈비찜을 하는데 뭔가 느낌이 싸한 겁니다. 분명 레시피대로 간장이랑 설탕이랑 배랑 다 넣었는데 색깔이 평소보다 훨씬 검붉고 진득했어요. 저는 오래 졸여서 그런가 보다. 이게 바로 명품 갈비찜의 비주얼이지라며 스스로를 위로했죠. 드디어 저녁상에 갈비찜이 올라가고 모두의 기대 속에 아들이 첫 한 점을 입에 넣었습니다. 그런데 아들 표정이 이상해요. 씹는 걸 멈추고는 물을 벌컥벌컥 마시는 겁니다. 궁금해진 저도 한 점 먹어봤는데 아, 이건 갈비찜이 아니었습니다. 간장과 설탕에 절여진 소금 덩어리였죠. 알고 보니 제가 설탕인 줄 알고 집어든 통이 사실은 굵은 소금 통이었던 겁니다. 요즘은 설탕통이랑 소금통 디자인이 왜 그렇게 비슷하게 나오는지 모르겠어요. 하얀 가루라는 것만 보고 신나게 부어댔으니 그날 저희 집은 갈비찜 대참사를 겪었고 며느리는 생일날 피자로 저녁을 때워야 했습니다. 며느리는 괜찮다며 웃었지만 저는 며칠 동안 고개를 들고 다닐 수가 없었죠. 그 이후로 저희 집 모든 양념통에는 큼지막하게 소금, 설탕이라고 매직으로 이름이 적혀 있답니다. 마치 초등학생 학용품처럼 말이죠. 이런 실수담은 사실 약과입니다. 정말 아찔했던 순간도 있었어요. 얼마 전 중요한 약속이 있어 아침부터 분주하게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오랜만에 만나는 친구들이라 아끼던 옷도 꺼내 입고 화장도 곱게 했죠.
모든 준비를 마치고 현관문을 나서는데 뭔가 허전한 겁니다. 가만 생각해보니 휴대폰을 안 챙겼더라고요. 아이고, 이 정신 좀 봐. 하면서 다시 집으로 들어가 휴대폰을 찾는데 아무리 찾아도 보이지 않는 겁니다. 가방 안에도 없고 침대 위에도 없고 화장대에도 없어요. 시간은 점점 흐르고 약속 시간은 다가오는데 식은땀이 나기 시작했습니다. 혹시나 하는 마음에 제 번호로 전화를 걸어봤죠. 그런데 신호음이 들리는 곳이 아주 뜻밖의 장소였습니다. 바로 냉동실이었어요. 문을 열어보니 꽁꽁 언 삼겹살 옆에서 제 휴대폰이 애처롭게 진동하고 있었습니다. 아마 아침에 저녁거리로 먹을 삼겹살을 꺼내 놓는다는 게 그만 휴대폰을 냉동실에 넣고 삼겹살을 손에 쥐고 나왔던 모양입니다. 꽁꽁 얼어붙은 휴대폰을 꺼내 드는데 웃음도 안 나오더라고요. 차가운 휴대폰 화면에 비친 제 얼굴을 보면서 아, 이제 정말 내 몸의 부품들을 하나씩 점검하고 기름칠해야 할 때가 왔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물론 이런 일들이 처음에는 당황스럽고 때로는 속상하기도 합니다. 예전에는 눈 감고도 하던 일들이 버거워지고 내 의지와는 상관없이 몸이 실수를 저지를 때면 자괴감이 들기도 하죠. 하지만 어쩌겠어요. 세월이라는 건 누구에게나 공평하게 흐르는 강물과 같은 것을요. 강물을 거슬러 올라가려고 발버둥 치기보다는 이제는 튜브 하나 타고 둥실둥실 떠내려가며 주변 풍경을 즐겨보는 지혜가 필요한 나이가 된 것 같습니다. 이제 저는 제 실수를 웃음으로 승화시키는 법을 배웠습니다. 냉장고에서 리모컨이 나오면 아, 우리 리모컨이 더위를 많이 타는구나 하고 옆집 총각을 아들로 착각하면 내가 인류애가 넘쳐서 그렇다고 너스레를 떨죠. 이런 웃지 못할 해프닝들은 이제 제 삶의 양념이자 친구들과의 술자리에서 최고의 안주거리가 되어줍니다. 완벽하고 쌩쌩했던 시절도 좋았지만 이렇게 조금은 부족하고 가끔은 엉뚱한 실수를 저지르는 지금의 제 모습도 꽤 사랑스럽다는 생각이 들어요. 제 몸은 비록 AS 기간이 만료된 구형 모델일지 모르지만 그 안에는 수많은 이야기와 추억 그리고 웃음이 빼곡하게 담겨 있으니까요. 그러니 혹시 길을 가다가 양쪽 신발을 짝짝이로 신고 있는 저를 보시거든 너무 놀라지 마시고 그냥 한번 씩 웃어주세요. 어쩌면 그게 바로 그날의 최신 유행일지도 모르니까요.